Go, let it go. Anymore, let it go, let it go.
경또야, 준비됐지?
응, 준비됐지?
그러면 펫 히어로즈 세 번째 섬 해양 유적으로 가보자.
우와, 기대되는걸?
여기 지도를 보면은 이 게임에는 섬이 총 네 가지가 있나봐.
헉, 더 남았네.
우리가 일 편 때 했던 스타터 에그, 두 번째 편의 아일랜드 에그를 정복했으니까 나머지 섬들을 정복해보자.
가자!
가자! 같이 가!
<laughs>
여기는 보석이 팔천 개 있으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나 보네? 우와, 새로운 섬에 도착했어.
우와, 여기 바닷속 같은데?
어? 어, 진짜 바닷속이네?
어, 민또, 너 고양이잖아.
어? <laughs> 어쩐지 편하더라.
어프, 어프.
어, 여기 있는 여행 마스터란 엔피씨는 뭐지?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기존에 왔었던 섬들을 순간이동할 수 있나봐.
아, 쉽게 이동할 수 있구나.
어허, 할아버지 다음에 올게요.
안녕히 계세요.
자, 그러면 한번 사냥을 하러 가보자.
오케이.
오, 여기 되게 넓은 것 같아.
오.
오, 어떤 나쁜 몬스터들이 있을지 한번 보자. 어, 조개다, 조개.
어, 조개?
공격!
공격!
아하, 오, 강하다, 강해. 쉽지 않은데? 랍스터! <laughs> 랍스터 맛있겠다.
어, 맛있겠다.
얘들아, 알맞게 불로 익혀놔. 맛있게 먹게.
<laughs>
<laughs> 오! 어, 잘 구워지고 있어. 어, 근데 엄청 세! 어, 경또야, 안 되겠어. 여기서도 새로운 펫을 뽑아야겠어. 오, <laughs> 여기 오션 에그라고 있다. 아, 여기 오션 에그라고 하는 거 보니까 바닷속이 맞나봐.
어, 내 말이 맞지?
여기 보면은 상어도 있고 킹크랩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다.
영 점 오 퍼센트 보니까 거북이인 것 같은데?
어, 이것도 한번 구매해보자고. 구매. 우리 좋은 펫 나올 때 동안 열심히 알을 까보자. 오! 고래? 상어인가? 상어다, 상어. 상어, 꽃게, 그리고 얘는 해파리도 있어, 해파리. 여기 삼 점 오 퍼센트짜리랑 영 점 오 퍼센트짜리는 엄청 안 나오나봐.
어, 나도 안 나왔어.
어, 나왔다.
우와, 대박! 천사 나왔다.
전설 나왔어?
우와.
오, 완전 부러워. 난 삼 점 오 퍼센트짜리 나왔는데. 어, 거북이다. 나는 아기 나왔어. 아기 삼 점 오 퍼센트짜리. 어, <laughs> 이거 봐봐.
오.
오, 눈부셔.
오, 예! 신난다. <laughs>
나도 거북이 나올 때 동안 계속 뽑을 거야.
기다려줄게.
영 점 오 퍼센트가 뽑히다니 경또 대단한데?
후후.
오, 나도 나왔다, 전설. 짠.
우와, 대박.
우리 이제 한번 사냥을 하러 가보자.
가자.
과연 더 세졌을까? 아, 그런데 나는 거북이가 음, 아무래도 안 되겠어. 상어를 타야겠어. 역시 나는 상어지.
어, 무서워.
<laughs> 아, 귀여워 죽겠네, 내 벌. <laughs> 사냥하러 가보자.
어,
첫 번째 목표는 랍스타 공격!
공격!
오, 되게 쉽게 잡네?
오, 역시 바다 친구들이라 그런지 잘 때려지네?
<laughs> 잘 때릴 줄 아는 바다 친구들이야.
어, 냠냠, 잘 먹었다.
조개도 이게 각 섬에 맞는 펫들을 사용해야 몬스터들을 잡기 쉬운 것 같아. 어, 여기는 곧 출시 예정. 오, 엄청 큰 동굴.
오.
아무것도 없네?
헉! 뭐가 나올까?
우리 아지트로 삼기에 딱 좋은걸?
하하, 여긴 우리 거야.
<laughs> 우리 거. 내 거 이 나가꼬레는 왜 이렇게 크지? 얘 한번 타봐야겠다. 오!
오!
<laughs> 완전 커.
오!
사냥 고고! 어, 바닷속이 엄청 넓잖아.
어디가 끝이지?
끝이 안 보여. 어, 여기 Grand Wizard라고 할아버지 또 있다. 안녕하세요. 내 마술은 여기에 슈퍼 강력한 적이 있다고 말했다. 그러나 나는 그것을 어디에도 찾을 수 없다.
깜짝이야.
이 할아버지가 말하기로는 이 근처에 강력한 적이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못 찾겠대.
어, 여기 문 또 부셔야 되네?
어, 문이다. 부시자. 헉, 엄청 늦게 부셔지잖아. 얘들아, 힘을 내.
어우, 잠이나 자야겠다. 어.
<laughs> 한숨 자야겠다. 이거 엄청 늦게 부시는데?
어우.
냠냠. 얘들아, 다 부시고 난 다음에 깨워줘. 오, 애들이 일어나래.
오, 오.
어, 얘들아 미안해. 너무 졸려왔어. 오, 이 동굴 안에는, 어, 뭐야 이게?
미도야, 같이 가. 난 아직 안 뚫렸단 말이야. <laughs> 같이 가.
아, 아직 안 뚫렸어? 아, 이게 서로 뚫리는 게 다른 거였구나. <laughs> 재밌다.
<laughs>
아, 경또야, 여기서 웃기다. 내가 봤을 때. 짠.
뭐야?
짠.
같이 가!
<laughs> 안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.
어이, 어잉?
엄청나게 무서운 괴물이 기다리고 있어.
별거 아니겠지?
어, 들어왔다.
뭐, 뭐, 뭐야?
크라켄이야.
뭐지?
바다에서 배들을 부시고 다니는 아주 나쁜 놈인데 공격!
에, 우리가 공격해주지.
오, 체력 오천. 얘 잡을 수 있을까?
헉, 엄청 크잖아.
엄청 센데? 오, 뭐야? 어, 안 돼! 이렇게 쉽게 죽는다고? 오, 거북이가 보호막 썼어.
오.
어, 잠깐 잡을 수 있을까?
어, 펫 다 어디 갔지?
어떻게 얘 엄청 세. 체력이 달 생각이 없어. 애완동물, 애완동물을 더 꺼내야겠어.
어, 더 꺼내자.
얘들아.
아, 기절한 펫은 장착 해제를 할 수가 없어.
어.
<laughs> 이거 제작자 똑똑한데? <laughs> 안 되겠다.
어, 끔찍도 안 하잖아.
오, 마을로 돌아가서 다시 더 좋은 펫을 뽑자.
호텔, 호텔.
이렇게 된 이상 거북이를 좀 더 많이 뽑아야겠어. 좋았어, 거북이 한 마리 더 나왔다. 으, 바다 군대가 완성되었다.
<laughs>
레벨을 좀 더 올린 다음에 크라켄을 잡으러 가자. 또 여기 인어인이 있어. 인어인.
우와.
인어 공주가 아니라 인어 사람.
뭐, 뭐야, 왜 남자가 여자인 척해?
머마주라는데 체력이 천이백?
어이? 우와, 엄청 세네?
그리고 물속에서 불꽃을 발사하고 있어. 얘들아 힘을 내. 오, 겨우 잡았다.
우와.
와, 엄청 세다.
나 두 마리밖에 안 남았네.
<laughs> 나도 지금 얼마 안 남았어. 여기, 어, 경또 여기 체력 회복하는 곳이 있어.
오예.
어, 여기서 체력 좀 회복하면서 인어 사람 잡아가지고 레벨업 좀 하자.
좋지.
오, 다굴엔 장사 없지? 다섯 마리씩 공격하면 네가 어쩔 건데?
죽는 거야.
<laughs> 잡았다. 오, 거북이가 되게 좋아. 쉴드가 있어, 쉴드. 거북이 스킬이 이렇게 방어막을 생성해줘가지고 이 펫들이 잘 안 죽는다. 어, 여기 뭐야? 화산 광산? 우리 크라켄 잡고 화산 광산도 가보자.
오, 좋지.
펫들이 전부 레벨이 이가 됐다, 이.
오, 좋아.
이걸로 크라켄 잡으러 가보자. 어, 떨린다. 이번에 과연 이길 수 있을까?
후.
후. 얘들아 공격! 공격 공격! 거북이가 빨리 방어막을 생성해줘야 되는데. 좋았어, 거북이가 방어막! 오!
오!
오! 거북이만 안 죽고 오래 살아남네? 거북이 아니면 못 깨는 건가? 어, 이거는 이길 수가 없겠다. 후퇴해야겠다, 후퇴. 텔레포트! 아무래도 여기 있는 골든 에그를 까서 더 좋은 펫들을 얻어야겠어.
헉, 로벅스잖아.
어쩔 수 없어. 크라켄이 너무 강력하다고. 좋은 거 한 마리 나오게 해주세요. 안 돼! <laughs> 이거 오십 퍼센트로 나오는 거 또 나왔어.
아, 난 안 해야겠다.
<laughs> 경또야, 너는 거북이 뽑고 있어?
알았어.
나는 한번 제대로 도전해볼게. 이 오 퍼센트짜리 하나 뽑아본다. 후, 제발 한 마리 나오게 해주세요. 돈이 얼마 없어요. 제발! 오! 그리핀! 십오 퍼센트짜리. 오, 그리핀 완전 좋아. 공격력이 오십칠에다가 체력 삼백오십. 오 퍼센트짜리 나와라. 이거 공룡 같은데, 공룡?
오, 유니콘? 아, 삼십 퍼센트짜리 무지개 유니콘. 무지개 유니콘은 공격력 삼십오에 체력 이백. 일단 그리핀이랑 유니콘이 나왔는데, 으, 이 오 퍼센트짜리 나오게 해주세요. 나와, 나와! 안 돼! <laughs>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, 나왔어! 헐. 아이고, 실수로 또 구매할 뻔했네. <gasps> 이게 뭐야? 이름, 명금, 공격력 칠십에 체력 사백오십. 오 퍼센트짜리 하나 더! 아하, 이런. <laughs> 오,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. 경또야, 경또야.
어?
<laughs> 나 이거 봐봐.
어, 아니 이게 뭐야?
이거 결국에 오 퍼센트짜리 나왔어, 이거.
우와, 대박이다.
경또야, 내가 너한테 거북이 다 줄게.
좋아?
이 정도면 해볼만 하겠어, 진짜.
흐흐.
어, 그런데 나 펫 좀 레벨 일만 더 올리고 갈게.
알았어.
얘들아, 잡아, 잡아. 어, 엄청 센데? 어, 안 돼. 어, 죽었어. 뭐야? 뭐지? 안 돼. <laughs> 뭐야, 뭐야 이거? 어, 이게 아닌데? 경또야,
아?
거북이가 더 좋은 것 같아.
어, 너 펫이 어디 갔어?
<laughs> 어이, 죽었어 다. 비싼 돈 주고 뽑았더니 값어치를 못하는데? 얘들아, 레벨업 하자. 크라켄을 잡으려면 레벨업을 해야 돼. 뭐지? 이거 기분 탓인가? 왜 이렇게 약하지 얘네? <laughs>
거북이는 짱 센데?
아, 그래? 그리고 얘네 캐시 펫이라 그런지 레벨업도 엄청 안 돼.
아, 아, 아.
오, 드디어 유니콘 레벨업 했다. 으, 으, 거북이가 제일 좋은 줄 알았다면 주는 게 아니었는데. 으.
이렇게 방어까지 해주잖아? <laughs>
<laughs> 아니, 백구십구 로벅스에 뽑은 이 친구들은 왜 이렇게 약한 거람? 얘들아, 좀 더 힘을 내. 더 강해져야 돼. 잡아, 잡아. 아! <laughs> 그래도 캐시 펫이니까 키우다 보면 나중에 엄청 센 거 아닐까?
민또야, 괜찮니?
<laughs> 그런 거 치고는 거북이가 너무 센데? 아니, 무슨 거북이 체력이 구백십이야?
음, 음.
와, 이거 말도 안 돼. <laughs> 아니, 이거 제작자 어떻게 된 거요? 비싸게, 비싸게 주고 산 펫들이 왜 더 약하냔 말이야.
얘들아, 공격해!
경, 경또야, 여기 무지개 유니콘이랑 거북이 한 마리 바, 바꾸지 않을래?
아, 아?
<clears throat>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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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이 무지개 유니콘이 경또 너처럼 이뻐가지고 아주 한 마리 주고 싶네.
허치, 줬다 뺐다니.
<laughs> 한 마리만 거래해주세요.
알겠어.
가, 감사합니다. 경또한테 가서 잘 살렴 유니콘아. 오! 경또야, 레벨 육짜리 나 주려고?
아이, 당연하지.
경또야. 휴, 안 준다고 할까봐 조마조마했네.
어, 마음이 바뀌었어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방금은 속, 속마음 얘기였어.
음.
<clears throat> 고맙습니다.
자, 여기.
고마워. 후.
좋다 뺏기다니.
<laughs> 좋다 뺏기 성공. 오예.
우와, 민또야, 이거 봐. 나랑 어울리지?
어디? 오, 그 유니콘 능력치 엄청 좋아.
그런데 왜 나 바꿨어?
어? 나 유니콘이 세 마리나 있잖아. 좋았어. 펫들도 레벨이 좀 세졌어.
이제 가볼까?
그래, 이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크라켄은 총 여덟 명에서밖에 못 싸우니까 신중하게 한번 공격을 해보겠어. 하나, 둘, 셋 하면 공격하자.
하나, 둘, 셋.
셋, 하다다다. 좋았어. 여덟 명 꽉 찼다. 오! 피 엄청 빨리 깎이는데?
오!
빨리 거북아 스킬 써줘. 거북이 보호막. 오, 좋아 좋아. 오! 오!
오! <laughs> 우리가 이렇게 세졌다고?
오, 뭐야 뭐야. 어, 안돼, 잡혔다. 잡히니까 얘 차력이 갑자기 팍 찼어. 못해 얘들아. 어, 안돼, 공격해. 오, 잡을 것 같은데?
얘들아!
오, 내 거북이도 도와줘 가서. 어, 안돼, 유니콘 잡혔어. 경또 거.
안 돼!
아니야, 이제 거북이 네 마리. 네 마리야, 힘내. 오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경또야.
제발!
와, 거북이 짱 세다 진짜. 계속 보호막 쓴다.
어, 어!
오! 오, <laughs> 잡, 잡았다, 잡았다, 이거 잡았다. 와! 아니, 이럴 수가. 거북이가 최고였어.
우와!
와, 잡았다!
예!
오!
<laughs>
<laughs> 어, 거북이 최고.
거북이 잘했어.
어, 또 나왔어. 어우, 무서워.
도망가자.
그래. 경또야, 이제 크라켄도 물리쳤겠다. 이 화산 광산으로 가볼까?
좋지?
오, 다음 지역. 구매! 오, 열렸다. 들어가자.
숑!
아, 눈!